이렇게 낮은 존재가 있나? 왜 평균 근속연수가 1년이겠어요?
음.
네.
음.
아, 완전 노예야 노예. 하, 하녀 하녀.
어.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만들고 싶은데 기사 하기 전에 기사 원래 알바로 일했었거든요.
음 네.
근데 샌드위치 기사님이 너무 쉬워 보였어요. 카페 기사가 너무 쉬워 보이는 거예요.
예. 음음음음.
음료수 이렇게 왜 난 이렇게 재밌는데 왜 저분은 재미없어 하지?
예.
그래서 어, 샌드위치 저거 금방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힘들어하시지?
네. 음. 음음음.
카페기사라고 이제 다 말을 하게 되면은 친구들이 어, 그게 뭐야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음. 음음음음음. 네.
파리바게뜨 내에서 샌드위치를 만들고 음료를 제조하는 이제 전문 기사다 이제 그렇게 말을 하는데 돌아오는 대답은 그럼 너는 이제 알바 아니냐?
음. 음. 음.
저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약간 네.
그렇게 친- 정말 이렇게 진짜 그렇게 얘기했어요. 친구가 실제
어.
맞아, 맞아, 맞아. 많아, 많아.
친구가 그럼 뭐 알바야? 이러면서 그렇게 말을 하는데 아니 알바가 아니라 정규직인 이제 기사다, 전문직이다 그냥
음. 음음.
응.
그렇게 얘- 얘기를 하죠.
사장님이 따로 고용을 한 사람처럼 이제 보통 이제 많이 여기잖아요.
응, 맞아요. 그렇죠. 응.
그래서 음.
우리 스스로는 전문직을 생각하는데 분명 경력마다 그 노하우가 다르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정말 자부심을 갖고 관리하는 그 수준도 다르고요.
음음.
근데 이게 커피 업무라는 것 자체가 샌드위치를 제조한다는 업무 자체가 그게 직장까지 될 수 없다라는 생각을 갖는 게 요- 약간 예, 통상적인 생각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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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상적인 음.
근로계약서에는 우리는 카페기사 업무에는 샌드위치 제조랑 커피 업무만 있는데도 부당하게 포스 업무랑 홀 업무를 시켜도 그냥 이건 매장 특성이다 하고 그렇게 카페기사 그냥 참게끔 하니까 문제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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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네. 회사에서 원하는 작업 과정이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예. 예. 음.
그냥 막 그냥 넣을 수 있는 거면 사실 쉽죠.
음.
근데 그게 아니라 그런 양상추의 그 두께라던가 흔들림이 네 조각이 다 편차가 없어야 되고 보풀이 일어나면 안 되고 별의별 게 다 있어요.
음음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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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예.
우리가 전 처리해야 될 게 너무 많잖아요.
어 전 처리해야 될 게 너무 많아.
뭐 계란 삶고 드레싱 소분하고 치킨 찢고 뭐 씻고 자르고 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어어. 음. 맞아. 어. 저는 진짜 예전에 사장님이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살 야채 갖고 오는 거 그 정리하는데 1 시간 반이 걸렸어요.
맞아요.
박스채로 사 오니까는 그걸 또 박스채로 두면 썩기 때문에 무조건 소분해야 돼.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소분하는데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려요. 손이 많이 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진짜.
그래서 그 그거 중간에 썩어 봐요. 내 내 잘못이야.
맞아 맞아.
어.
원래 그런 부분도 점주님이 세척을 해주신 다음에 바로 이제 사용을 할 수 있게 이제 해주셔야 되는데
맞아. 음. 음음음음.
응.
그런 부분도 아직 안 돼
맞아요, 맞아요.
맞아.
있다 보니까.
요번에 저 근처 매장에 양상추를 하루에 14봉 씻는 데가 있거든요.
응. 네. 14 시간이요?
거기가 요번에 생산수당 갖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재를 이렇게 하시면 저희가 생산수당 못 받으니까 생산수당을 따로 지급이라도 해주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절대 안 된다.
예예. 예. 예예. 예. 예예.
만약에 초과 근무가 되면은 그거라도 좀 어떻게 추가 수당을 달라 했더니 그것도 안 된다.
예. 예. 아.
그냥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그 안에서 알아서 해. 할 수 있잖아.
아.
약간 이런 거.
해야 되는 과다 업무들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면 한도 끝도 없는데 청 화장실 청소까지 시키는 거는 진짜 좀 아니지 않아요?
네. 탈의실 청소에 홀 청소에 화장실 청소까지.
예. 아니 그럼 대체 샌드위치는 언제 싸요?
근데 진짜 샌드위치 싸서 시간이 널널하게 남은 매장에서 그럼 모르는데 그것까지 해달라 그냥 약간 이런 거예요.
예예. 예. 아 예. 예예예.
아침에 와서 샌드위치 만들기 전에 케이크 진열부터 먼저 한 다음에 해라.
네.
이런 데도 엄청 많아요.
아. 이런 것들을 분명히 우리는 중간 관리자분들에게도 항상 전달을 하고 힘들다라고 고충을 토로하지만 전혀 나아지지 않고 그냥 우리 안에서 그냥 서로 고충만 얘기하다가 끝나게 되는 이런 시스템이 너무 네 너무 아 너무 슬픕니다.
그쵸 그쵸.
생각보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뭐 나이를 물어본다던가 뭐 결혼하셨는지 뭐 그런 걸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음. 음음음음. 음.
나이랑 그 결혼의 유무로 또 사람을 따지기도 해요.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그거 좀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민감한 쪽이
응.
여기는 딱 30대 정도 기사님들이랑 얘기하기가 편하다면서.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아니 혹은 뭐 20 대가 이제 대하기 편하니까 좋다든가.
맞아요, 맞아요. 제가 아는 사장님은 20대 초반에 화장을 잘하고 예쁜 애로 보내달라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어요.
음. 음.
애초에 커피라는 게 커피 맛이 좋아서 커피가 많이 팔리는 게 아니라 그 커피 만드는 애가 예뻐야 그래서 손님들이 줄을 서는 거라고 그렇게 저한테 관리를 하라고 하셨거든요, 정말.
와. 예예. 예. 아. 아 진짜.
진짜. 아,
화장 안 하고 오면 이제 어디 아프냐는 소리 듣고.
응, 맞아요.
맞아요.
음음음.
이게 생산직인지 서비스직인지
어차피
그러니까요.
조금 그 모호해요.
음음음음 맞아요.
네.
어차피 손님 비위도 맞춰주고 또 바로 옆에 있는 사장님 비위도 같이 맞춰주면서 가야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뭐 점주님이나 뭐 손님들의 성희롱이나 뭐 폭언도 있고요.
음.
근데 그런 거를 회사에서 피드백을 카페기사 같은 경우에는 안보다 밖에 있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서 사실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거를 다 카페기사 스스로 참게 하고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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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음. 음. 전 예전에 사장 사모님이 저한테 "야!" 이러고 소리 지르고 그때 이제 딱 그 그 매장에 대한 그게 딱 완전 이제 뚝 떨어졌어요. 안 그래도 이제 계속 매장 옮겨주세요, 옮겨주세요 하고 있던 상황이었었는데 갑자기 상무가 오더니 저한테 "야 이거 안 해놓고 뭐 했어?" 이러고 딱 소리를 딱 지르는 거예요.
아, 완전 노예야 노예 하, 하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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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시중 들고 커피도 우유 같은 것도 딱 그날그날 쓸 만큼만 시키라는 거예요.
어. 예예예. 음음음음. 예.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자꾸 안 된다고 하는데도 되는데 본인이 능력, 능력 미달인 거를 인정하지 않는 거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이 싸움이 그냥 내가 무시하면 넘기면 될 일을 생각했는데 계속되니까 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얼마 전에 진짜 너무 막 공황발작까지 와가지고 지하철에 쓰러졌었거든요.
아. 음. 예예. 음. 어 진짜요?
네, 그래서 지금 정신과 치료도 받고 있거든요.
지하철에서?
너무 힘들어요. 이게 연차를 더해가면 더해갈수록 걔 마음에 쌓여있던 그런 억눌린 감정들이랑 그게 더해져 가니까 이 카페 기사의 고충이 해결이 안 되니까요.
음. 음. 아.
계속 장기적으로 이렇게 되니까.
그렇죠. 어, 그렇죠. 맞아요. 저희가 상대적으로 연차가 짧을 수밖에 없는 이유기도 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왜 평균 근속연수가 1년이겠어요. 네.
음. 없던 병도 생긴다니까요.
예.
음.
울었어요. 그날 그 그때 그 일할 때는 집에 들어오면 밥을 안 먹고 그냥 소주 한 병 사가지고 <laughs> 그거 하나 다 먹고 그냥 잤어요.
음. 네. 네. 네.
왜냐면 그 오늘 내가 겪은 일이 너무 힘든데 생각도 하기 싫고 이 일을 그렇다고 관둘 수도 없고 그냥 이거 마시고 자자 그냥 한 병 그냥 원샷 브레이크하고 그냥 잤거든요.
어. 네. 네. 음. 음.
아니, 너무 힘든 시기였어요, 진짜로.
네. 진짜.
자존감이 완전 무너지고.
음. 점심은 몇 시쯤 드세요?
요즘에는 그냥 아직 5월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도 평소처럼 이렇게 먹긴 먹는데 앞으로 이제 점점 이제 뒤로 밀릴
네. 네. 예. 아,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름에는 보통 우리 점심, 점심이 거의 점저처럼 되잖아요. 그러니까 퇴근 직전.
그쵸, 그쵸.
<laughs> 퇴근 직전에 먹는 밥이 점심이 되는 상황.
그쵸. 응. 남들 후식으로 음료 먹으러 오는 거 다 치고 나서 그제서야 밥 먹으러 갈 수 있는 거예요.
응. 예. 그러니까요. 그 밥 먹으러 갈 때쯤 저쪽 그 식당에 있는 분들도 밥을 드시고 이렇게 드세요. 있기는 해. <laughs> 그럼 난 또 또 미안해지지.
맞아요. 어, 맞아요. 그거 되게 많이 겪었어요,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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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 출근 시간이 되게 이르잖아요. 6시, 7시에 출근해가지고 점심을 무슨 3시, 4시 먹어요.
음, 음.
그럼 그냥 먹고 퇴근이에요.
맞아. 먹으면 퇴근이야. 맞아.
어디 매장은 점심을 먹으면서 해야 된대요.
예. 아, 밥을 먹으면서?
음료를. 근데, 저, 네, 근데 저도 신입 땐 그랬거든요.
아,
제가 집이 5분 거리에 있는데 집에 가서 점심 먹고 온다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왜 안 돼요 하니까 여기는 카페 기사가 밖에 나가서 먹을 수 없는 게 규칙이래요.
아, 예.
그래서 왜 전 나가서 먹을 수 없죠 하니까 먹으면서 음료해야 된다고.
규칙, 그럼, 예.
음료는 그러면 누가 해?
우리, 우리 한 시간은 휴게 시간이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법적으로 보장된 한, 한 시간은 휴게 시간인데.
네. 근데 밥 먹다가 음료 오면은 기사님들이랑 매니저님들이랑 다 같이 밥 먹다가 음료 들으면 저 혼자 후다닥 나가서 하고 오는 거예요.
예, 예. 억울한 게 우리는 이렇게 해가지고 점심시간까지 돈 먹어가면서 만든 음료가 생산수당에 포함되지 안 되잖아요.
맞아요.
어, 이건 진짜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근로계약서에도 음료랑 샌드위치 제조라고 적혀 있는데 막상 음료는 진짜 아예 생산수당 책정에 포함이 안 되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요.
아예 안 따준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것 때문에 퇴근을 못 하고 있는데. 일을 시작했던 이유가 음료가 만드는 게 너무 재밌고 좋아서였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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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실 수 있는 걸 하나, 하나 만들어내는 게 너무 즐겁더라고요. 커피 내리는 것도 너무 재밌고. 그래서 시작한 거였는데 이제 샌드위치가 샌드위치를 하면서 이것까지 하니까 지는 거죠. 얘가 커피가 들어올 때마다 내 퇴근 시간이 자꾸 밀리고 내 쉬는 시간이 자꾸 줄어드는 거야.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막 화가 나는 거예요. 막 화나서
약간 이- 이렇게 막 올, 올라올 때 있잖아요.
맞아 맞아.
올라올 때 이렇게 훅 올라오는 듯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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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래 다니고 싶은 마음이 상당히 큰데
네.
해를 거듭할수록 이제, 거- 이제 일이 점점 변화가 되더라고요.
음.
처음 분명히 처음 시작했을 때랑은 지금 많이 달라진 건 사실이거든요.
음. 음.
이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긴 한데 좀 좋은 환경에서 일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큰 거죠.
음. 음. 그죠.
회사가 저희를 이렇게 계속 방치하고 내버려두는 식의 운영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음.
충분히 그 지금 자기 업무가 아닌데도 이것저것 기타 업무를 다 받고 있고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참고 있다는 거를 알면서도 사실 방관하잖아요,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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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거를 그대로 방치하시면 안 되거든요.
음.
정말.
파리바게뜨의 샌드위치와 샐러드가 맛있는 이유는 현장에서 직접 만들어서 그렇습니다.
맞아요.
이 요- 영상 보시고 또 카페 기사님들이 본인 이야기들도 많이 해주시고 저한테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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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